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. 이 원룸은 전세 대출이 가능한 전세 원룸이고요. 침대까지 완전히 풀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남향으로 채광 좋고 밝은 원룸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조립식 옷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원룸은 낮에 오면 남향이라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 밝습니다. 근데 지금 밤 시간이라서 좀 어둡네요. 침대까지 이렇게 제공해서 흔히 말하는 풀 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방은 별로 넓진 않는데 아기자기한 이런 조립식 또는 어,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잘 꾸며져 있어요. 이쪽은 세면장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딱 일 인이 쓸 수 있는 그런 조그맣고 아담한 세면장이네요.